지금 이 전기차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일 년에 지금 백만 대씩 팔리고 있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전기차가 확장되고 있다. 판매량이 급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그러면 미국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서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도 급속도로 증가를 하겠죠. 완성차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전기차 모델을 지금 늘리고 있고 대량 생산 체제가 지금 갖춰지면서 전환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 많은 양극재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전기차가 그만큼 많이 팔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에코프로 기업 가치뿐만 아니라 실적 또한 좋아질 수밖에 없고 실적이 좋아지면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당연한 이치겠죠. 이차 전지 산업의 성장률이 어마무시하게 빠르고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전기차 전환율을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과연 이차 전지가 지금 국내 시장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언제 돌아설지 순환이 되게 되면 다시 주도 섹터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올라가겠어요? 가파르게 올라갈 겁니다. 지금까지 올라왔었던 것처럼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고, 가파르게 지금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단기간에 강하게 받았고 이 주요 구간에 이탈했지만 백만 원 구간 이탈하면서 이 하락을 멈추지 않고 있지만 최소 지금 팔십만 원 구간, 칠십팔만 원 구간까지 내려온다 한들 이 구간에서는 바닥에서 잡으면 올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을 잡는 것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답답하실 텐데 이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서 또 계속해서 음봉으로 단기간에 또 가파르게 떨어지니까 연일 하락이 나오니까 내가 지금 이거 매도해야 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이 종목을 갖고 가야 되는 건지 그냥 묻어놔야 되는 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여러분들 지금 매도를 고민하신다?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과연 이 종목만큼 정말 상승 모멘텀이 강력하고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 또 있을지 모르겠어요. 단타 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에코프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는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시간에 투자를 해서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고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 어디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매수가나 내가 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에코프로 주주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서 저랑 이야기 나누시고 타점 관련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매일매일 에코프로 분석하고 있어요. 앞으로 나올 재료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거리들 궁금하시면 제가 이거 정리한 파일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제가 나눠드릴 거고요. 타점 관련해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게 없겠고 또 기업 분석한 것도 자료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주분들 많이 좀 답답하실 텐데 우리가 좀 함께 수익을 크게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단기적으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수익 종목들도 제가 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수익도 단기적으로 챙겨가시고 내 타점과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 에코프로 재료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아셔가지고 확신 있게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주 소통방 같은 경우엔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만든 방인 만큼 무료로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서 바로 초대 좀 도와드릴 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좀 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럽에서 유럽연합이 중국 전기차 보조금 시장 교란으로 관련 조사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중국을 두고 미국과 유럽이 편을 먹고 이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의 비중을 줄이기 위해서 중국과 미국과 유럽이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운데서 전기차 시장은 계속해서 커질 텐데 핵심 광물도 필요하고 양극재, 뭐 음극재 소재들도 필요할 테고 이걸 공급해줄 수 있는 기업은 무조건 필요할 텐데 이 중국 기업은 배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가장 수혜를 받을까요? 국내 한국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양극재 분야에서는 이 에코프로를 따라올 기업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지금 캐나다에서 에코프로 캠을 짓고 있고 북미 쪽 장악을 하면서 또 어디가 있습니까? 유럽에는 헝가리가 있죠. 헝가리에서 양극재 공장 지으면서 유럽을 장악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지금 포항 쪽에다가 대규모 단지를 생산하면서 에코프로가 가장 잘하는 이 수직 계열 해외 공장에서도 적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서 생산 효율을 극대화시키면서 가격적인 경쟁력까지 챙길 기업이고 이를 통해서 양극재를 공급하면서 실적을 대폭 향상시킬 것이다. 북미 쪽에서는 지금 또 에스케이온 포드와 합작 법인이 있죠. 유럽 쪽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거쳐서 비엠더블유향 이제 공급이 체결될 것이고 국내에서는 엘지엔솔을 위해서 엔씨엠엑스 양극재를 개발했고 지금 수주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약이 실제로 체결이 된다면 양극재 기업이 국내 대형 배터리 삼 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한다? 없었던 일이죠. 다시 한번 에코프로가 재평가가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차전지에는 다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그러면 과연 누가 먼저 치고 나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주주분들이 정말 올바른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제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이 모여 계시는 에코그룹 주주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에코그룹 관련해서 시중에서 구할 수 없는 정보들까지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재료들 해외에서까지 가져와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궁금해하신 타점 관련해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주소통방 참여 원한다 하시는 분들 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 이차전지 인버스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이게 아주 화나는 게 뭐냐면 인버스 이티에프가 뭐죠? 하락에 베팅을 하는 거죠. 이게 출시된 이후에 이차전지 탑텐 종목 전부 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엘지엔솔, 우리 에코프로 에스케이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을 먹여 살린 이차 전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고 있다라는 거죠. 케이비증권은 사실상 지들 이익만 추구하고 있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차 전지를 현재 나몰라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참고로 인버스 이티에프를 출시한 건 국내 첫 사례입니다. 다른 증권사에선 이런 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전망이 걸렸기 때문에 안 하는 건데 이번에 케이비증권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거죠. 우리 시청자분들 댓글로 케이비증권에 대해서 한 말씀씩 남겨주시면요. 제가 취합해서 따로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셔야 됩니다. 이게 악재인 건 분명히 맞지만 이런 악재로 주가가 눌리는 것보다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더 강한 에코프로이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적으로 매도하는 타이밍이 아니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인버스 이티에프는 심지어 오류까지 있습니다. 이차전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 열 개 기업을 출시를 했는데 시총이 높은 기업 열 개를 고른 건 맞지만 순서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여기서 보여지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각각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십사 점 육 퍼센트로 비중을 두고 있어서 다 합쳐보면 삼십팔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에코프로 형제가 가져가는데 순위를 보시면 에코프로 그룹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이게 뭐냐면 시총 순서대로 비율을 담아야 되는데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엘지 엔솔과 같은 비율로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코프로를 대놓고 겨냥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못된 계산법이고 에코프로의 주가가 내려가면 결국 누가 좋아하죠? 바로 이 공매도들이 좋아 죽죠. 자, 이 공매도 놈들과 짜고 치는 게 아닌가 싶은 합리적인 의심이 생겨납니다. 그도 그럴게 산업의 과열 방지나 트레이딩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시총이 큰 종목 위주로 편입 비중을 높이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에코프로와 이 엘지 엔솔을 동급으로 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쉽게 말씀해드리면 이 케이비증권에서는 미친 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사에서 이딴 짓거리를 하는 게 맞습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우습게 보고 있다는 건데 우리가 이런 부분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박순혁 작가님이 위기에 현재 처해 있습니다. 금양이라는 기업의 홍보이사로 취임을 하고 있을 당시에 어떤 투자회사의 운용본부장으로 겸직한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해상충에 위반되는 게 아니냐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고 일부 언론에서는 금융위원회의 조사까지 받아야 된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선 법적으로는 우리 박순혁 작가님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엄밀히 따져보면 금양과는 아이알 대행 계약을 맺은 거고 투자회사에는 법률 자문을 거쳤기 때문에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에코프로의 안티팬들이 이때다 싶어서 물어뜯고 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우리 박순혁 이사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에코프로를 처음 소개한 것도 박순혁 작가님이시고 모든 부분을 솔직하게 말씀해주신 것도 박순혁 작가님이십니다. 사실 이런 기사는요, 그냥 무시해도 되지만 일부 불안해하시는 주주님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댓글에 박순혁 작가 힘내라, 박순혁 화이팅이다 이런 작가님 힘나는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